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올해는 여주 농사 삼 년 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주가 한 이 년 정도 같은 자리에서 농사를 지었더니 여주 수확량이 조금 딸리기도 하고, 저희가 또 올해는 고추 비가림 시설 하우스를 만들게 되어서 기존에 있던 여주 하우스 두 동을 뽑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주 하우스 다섯 동을 더 만들어 볼 건데요. 여주 하우스 만드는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꿀 빠는 가족!
여주 하우스 파이프를 지금 박고 있는데 일단은 줄을 띄고 이 빈 곳에 나머지를 지을 거예요. 삼 미터에 맞춰서 줄을 띄우고 밴딩이 된 파이프를 양쪽에다 박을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줄, 괜찮아요? 망치를 안 갖고 와서 <laughs> 아쉬운 대로 돌로. 문영씨, 오늘 날이 더워요. 피곤하세요? <laughs> 파이프 짓는데 파이프도 한 개씩 날라주고 그러셔야지. 맨날 잠만 자고. 더우면은 저 그늘 가서 자고, 추우면 다시 햇빛 나와서 자고. 그럼 되시겠어요? 말 좀 해보세요. 돼요, 안 돼요? 자리를 뜨는 그. 이봐, 너 맨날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뱃살이 찌지. 임몽룡. 몽룡씨. <laughs> 째려보지 마. 지금 하고 계시는 게 뭐예요?
이게 하우스 때 박으려고 땅을 뚫고 있어요.
음.
기계로 뚫면 되는데, 아유, 그것도 보통 일 아니고, 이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해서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허. 이렇게 해서 여기를 다 뚫어야 되는 거죠?
이게 일이요?
<laughs> 힘들겠는데?
자, 두 개는 갖다 꽂아 놓자.
네. 이렇게 구멍을 뚫고 나서 파이프를 양쪽 구멍에 맞춰서 끼워주면 되는데요. 원래는 양쪽이 둘이서 하면 편한데 엄마가 지금 밥을 하러 가셨어요. 오. 오, <laughs> 혼자서도 잘하시네요. 음흠. 이것을 다질 때까지 반복해야 해요. 저 말뚝이 굉장히 무거워요. 우리 아빠 몸살 나게 생겼네. 공룡이는 춥다고, 아니 덥다고 그늘에 가서 앉았는데 또 춥기도 해서 반절은 햇빛, 반절은 그늘.
힘내라, 힘내라. 몇 개 안 남았어. 한 열 개만 뚫으면 될 것 같아. 힘내라, 힘.
힘내라!
돌이 너무 많아, 돌이.
힘내라!
돌이.
야,
빨리 가서 힘내라!
한 번 더. 힘내라.
이봐, 돌이 박혔어 또.
어,
응, 또 박혔어.
퉁 소리가 나네요.
응, 돌이 탁탁 부딪히네.
이게 이제, 이게, 요런, 요거, 요 돌을 깨뜨려서 들어가야 되니까 힘이 꼭대기로 들어가는 거야.
응, 응. 그리고, 응,
얼마 안 남았다.
응. 화이팅!
마지막 한 동에 남았습니다.
너 뭐, 너 뭐 슬픈 눈으로 왜 오는데 아베 불쌍해 보이냐?
<laughs> 야, 남자는, 응? 가장은 그런 거야.
얘가 밑에 거, 너 네가 위에. 옳지. 그렇지. 오, 몇 개 안 남았다. 오늘 끝나간다. 그렇지, 그렇게 해봐.
아빠 가까이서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오케이. 야, 잘한다. 두 개 남았다.
자, 하나씩 그냥 세워버리자. 음, 많이 쉬워서.
오. 마지막.
어이.
오, 끝났다.
다섯 동 다 됐습니다.
오늘 건설 노동자 환영합니다. 오늘 셋이서 다 했어요.
야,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괜찮네.
아빠가 말뚝 받고요. 엄마랑 딸이랑 이렇게 다섯 동을 다 꼽았습니다. 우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일당 벌었어요. 재작년에는 이거 한 사람당 십오만 원씩 주고 꼽았거든요. 근데 일당을 벌었어요. 여러분, 맛있는 거 사 먹어야겠죠. 삼겹살에 상추, 좋아 좋아.
여주 하우스 다섯 동을 늘렸는데 일단 다섯 동 파이프는 다 박기를 완료하였습니다. 오늘 하루 걸렸어요. 가자! 안녕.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여주 하우스 다섯 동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밴딩된 하우스 파이프만 박은 후라서 여러 파이프들을 더 연결하고 여주가 타고 올라갈 오이망도 쳐야 하는데요. 또 아버지 엄마가 함께 해주시면 하루 만에 또 일이 끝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올해도 여주 농사가 시작되었는데요. 여주 재배하는 과정이 앞으로 동영상을 통해 많이 올라갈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서 다음 동영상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